합성함수 하는 거예요. 자, 오백사십구 번 문제가 어, x가 일, 이, 삼에서 얘가 일, 이, 삼이 있고 또 x로 간대. 어디? 일, 이, 삼으로 가겠지. 또 x로 간대. 어디? 일, 이, 삼이 이렇게 있고 요 함수가 f고 요 함수가 g야. F 함수는 ax 더하기 삼이라고 얘기를 했고 g 함수는 x 마이너스 이라 얘기했어. G만 봤을 때는 여기서 다 대응이 된단 말이야. 맞지? <clears throat> 근데 G가 어 얘는 G dot F니까 F가 먼저 움직여서 F에 있는 애들이 먼저 움직여서 바톤 터치, 바톤을 받는 애가 출발할 수 있는 거지. 맞지? G 입장에서는 다 갈 수 있지만 합성했잖아. 그럼 얘가 일, 이에 대응되면 여기서 출발은 일, 이밖에 못하는 거야. 얘가 삼에 대응되면 얘는 삼밖에 출발 못하는 거야. 근데 얘가 이 일, 이, 삼 외에 다른 데 대응될 수 있나 없나? 안 돼, 안 돼. 맞지? 어, 에프엑스가 이렇게 얘기를 했으니까 에프 일은 얼마야? 에프 일은 a 더하기 삼이야. 에프 이는 얼만데? 이 에이 더하기 삼이야. 에프 삼은 얼만데? 삼 에이 더하기 삼의 값을 가진다고. 여기 있는 값들은 일, 이, 삼 안에서 해결이 돼야 돼. 맞지? 일, 이, 삼 안에서 해결이 돼야 돼. 자, A가 영보다 크다라고 하자. A가 영보다 크면 자연적으로 밑으로 갈수록 큰 숫자가 되지. 맞지? 다 같은 숫자가 아니잖아. 그러니까 얘가 일 대응되고 얘가 이 대응되고 얘가 삼 대응돼야 될 거야. 근데 A 플러스 삼이 일이면 A는 마이너스 이라고? 그럼 A는 마이너스 이면 얘 성립하나? 안 되지. A가 영보다 큰 쪽은 없단 말이야. A가 영보다 작아. A가 영보다 작으면 위로 갈수록 얘, 얘가 제일 크잖아. 밑으로 갈수록 더 작아질 거 아니야. 얘가 삼 되고 얘가 이 되고 얘가 일 되겠지. 당연히 서로 다른 수니까. 얘 영이야 지금. 그럼 얘 영 넣으면은 얘는 삼이고 얘 안 되잖아, 맞지? 아, A가 영 안 된다고. A가 영보다 이미 작다 했는데 A가 영이 될 수 없잖아. 영보다 클 때도 답되는 A가 없고 영보다 작을 때도 답되는 A가 없어. 누구? A는 영일 때면. A가 영이면 얘도 삼으로 가고 얘도 삼으로 가고 얘도 삼으로 가지. 다 삼으로 가는 거는 저 안에 있어서 괜찮잖아, 맞지? 얘도 삼으로 가고 얘도 삼으로 가고 얘도 삼으로 간 거야. 그러면 얘만 출발시키면 돼. 삼 넘어 어디? 일로 간. 이렇게 함수만 만들어주면 된단 말이야. 합성함수 만들어졌지? 그래서 A는 얼마다? 영이다. 이렇게 찾는다고.